안녕하세요. 거인 개그우먼 Jang Do-yeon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개그우먼 타이틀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일상도 재밌을 것 같다, 뭔가 막 재미난 일이 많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단조로운 삶을 살았고요. 그리고 방송에 비춰지지 않는 제 모습은 진짜 거의 뭐 그 누구보다도 굉장히 밍밍하고 맹맹하게 살고 있습니다. 초반에 일을 할 때는 개그우먼이 이제 TV에 나왔을 때 시청자분들이 요구하는 그 캐릭터가 있잖아요. 뭔가 이 분위기를 막 주도하고 에너지 넘치고 목소리도 굉장히 크고 막 활발하고. 근데 저는 완전 성향이 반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을 할 때 늘 뭔가 연기를 하는 느낌이었어요. 막 손짓도 막 엄청 크게 하고 좀 오버액션도 많이 하고 목소리도 일부러 좀 크게 내고. 근데 그렇게 일을 하니까 뭔가 좀 제 자신한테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그 모습이 제가 아닌데 약간 껍데기라고 해야 되나? 좀 자기 부정을 하는 느낌이 들어서, 아, 내가 이렇게 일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준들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아닌 모습을 보여드려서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아도 그게 딱 와닿지가 않으니까, 그래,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지 않으셔도 내가 나를 먼저 편하게 좀 자연스럽게 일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방송할 때도 막 이렇게 일부러 억지로 막 행동하지 않고 그냥 원래 제 모습대로 뭐 말할 때도 이렇게 좀 조분조분 이렇게 이야기하고 막 에너지를 굳이 이렇게 막 써서 막 톤도 높이지도 않고 이렇게 일을 했죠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제가 먼저 이렇게 저를 좀 인정하고 그 모습을 보여드렸더니 그 모습을 알아봐 주시는 거예요. 아, 얘는 개그우먼 치고 막 활발하고 막 에너지 넘치고 이런 애는 아니지만 조분조분 얘기하면서 이렇게 툭툭 뱉는 게 되게 특이하다. 되게 엉뚱하고 좀 독특한 발상을 가진 좀 키 큰 개그우먼, 이렇게 캐릭터를 받아들여 주시더라고요. 물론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뭐 원동력은 제 주위에 뭐 동료도 있고 뭐 가족들의 지원도 있고 옆에서 응원해주는 친구들도 있고 정말 많겠지만, 저는 가장 중요한 시작점은 제가 제 자신을 먼저 인정하고 사랑해줬던 것 같아요. 늘 자신은 특별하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요즘에는 참 잘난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.
어쩜 쟤는 외모도 뛰어난데 성격도 좋고 공부까지 잘하고 왜 저렇게 다 완벽한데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모자란 것 같지라는 생각을 해요. 나 빼고 다른 사람들은 다 완벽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럴 때마다 저는 주문을 걸듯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나는 부족하고 모자란 게 아니라 특별한 존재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내가 나를 먼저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인정을 해줘야 다른 사람들도 아, 되게 귀한 사람이구나 알아보고 사랑해주고 또 아껴주고 인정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 여러분, 저는 저를 굉장히 사랑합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. 여러분은 존재 자체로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모두 자신을 사랑합시다. 자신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저도 사랑합니다. isoi I love I 화이팅!